안녕하세요. 캄보디아 프놈펜코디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캄보디아 택시 툭툭 어플은 패스앱, 그랩, 타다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한국 기업이 운영하고 있는 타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지 유심을 구매 후 구글 플레이에서 타다를 다운받으셔야 합니다. 이제 타다 어플 화면에 들어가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툭툭과 이툭툭은 약간의 가격 차이는 있지만 몇백 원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아무거나 부르셔도 됩니다. 전기 툭툭이가 조금 조용하긴 하겠죠? 휴대폰 GPS가 인식한 본인이 있는 곳이 파란색 동그라미입니다. 하지만 실제 본인이 있는 위치를 화면을 움직이면 검은색 동그라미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저 부분을 무시하고 바로 Where to를 누르시는데 정확하게 조절하셔야 기사들과 마찰이 없습니다. 본인의 위치를 조정하셨으면 그 다음 목적지를 지정하셔야 합니다. Where to라고 돼 있는 곳을 누르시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1번 도착지를 누르시고 주소나 목적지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도착지 주소나 명칭이 검색에 나오지 않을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2번을 누르시면 다음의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본인이 알고 있는 위치를 지도를 조정해서 까만 네모를 위치에 가져다 두고 아래의 도착지로 선택을 누르시면 다음 화면이 나옵니다. 저희 홍스 게스트하우스에서 이온몰투까지 요금은 7,000리엘이 나오고 툭툭이로 시간은 13분이라고 나옵니다. 화면 가장 아랫부분에 북을 누르시면 툭툭이가 예약이 되고 본인이 있는 곳까지 이동하는 화면으로 나옵니다. 초등학생도 한 번만 해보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택시 어플 중에서는 가장 가격이 저렴하고 한국인이 사용하기에 가장 편리한 것 같습니다. 해외 나오는 분들께 한 가지 당부하고 싶은 게 있어요. 해외여행의 기본적인 구글 지도 보는 법 정도는 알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구글 지도 안 돼 본인 있는 곳 몰라 이해 안 됩니다. 손님이 저에게 전화가 옵니다. 여보세요?
제가 툭툭이를 호출할 줄 몰라서 그러는데 어떻게 해야죠?
네, 사장님, 현재 계신 곳을 알려주시면 툭툭이를 보낼까요? 어떻게 제 위치를 보내죠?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까요? 통화를 하면서 화면을 볼 수 있을까? 머리가 복잡합니다. 캄보디아가 궁금할 땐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